뭐, 저 사람 여기 관계된 사람 아니야?
그런 거 같은데.
근데
모르면 저 사람 모르면 없는 건데.
참네, 어이가 없네.
야, 대박이네.
저 뭔지 구경해? 뭐 있나 구경해볼까?
여기 옷들 파는 거 아니야?
그냥 뭐 모자 이런 거다, 그치?
볼게?
아니, 그냥 가자. 아, 여기 또 핫도그 찾으시네.
여기 주신 거 뭐야?
보자.
안내소?
그러니까 이쪽 이런 비슷한 분위기에서 줄 서서 여기도 핫도그 살라고 지금 가는 거야. 핫도그 어디지? 가는 거야, 지금. 쫓아가면 돼. 아니, 없을 리가 없어.
아니, 있는 거
어디에 있든지 없을 수가 없지.
왜 문을 닫았어?
저기. 저쪽에 있는 것 같아. 핫도그 드시는데. 저분 핫도그 아니야? 지금 드시는 분 핫도그야.
이쪽인가 보다. 이쪽에 있을 것 같다. 그치? 응. 없을 리가 없어.
이렇게 돌려주세요. 안 보여요. 그치요?
그러니까 막, 저기 하네. 됐어요. 찍어달라고 오네. 영아, 어디 가니? 어디 가니? 어디 가니?
이런 애들은 확실히 틀려. 커서.